모두가 잠든 새벽 시간, 잠들지 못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집 곳곳에서 울려 퍼지는 의문의 소리. 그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얼마 전 아파트로 이사한 A씨. 새로운 집에 대한 기대감도 잠시. 잠을 청하려는 A씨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포착되는데요. 소리의 근원지는 바로 A씨가 바라보고 있는 천장이었습니다. 윗집에서 발걸음 소리로 추정되는 쿵쿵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오면서 A씨는 이사 첫날부터 잠을 설치게 됩니다. 문제는 다음 날이 되어도 윗집의 소음이 멈추질 않았다는 건데요. 특히 조용한 새벽이 되면 더욱 소리가 커지다 보니 A씨는 점점 잠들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참다 못해 윗집에 항의도 해봤지만 오히려 A씨를 예민한 사람 취급했다는데요. 새벽 3, 4시가 되어도 멈추지 않는 윗집의 소음에 A씨는 어느새 퇴근조차 두려워지고 말았습니다. 편안해야 할 내 집이 층간소음 문제로 인해 심각한 스트레스 장소가 된 건데요. 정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다른 아파트에 거주하는 C씨. 어느 날부턴가 아랫집에서 소음이 심하다는 항의가 잦아지는가 싶더니 급기야 바닥에 진동과 함께 음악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랫집에서 층간소음 보복용으로 흔히 사용된다는 우퍼 스피커를 설치했던 겁니다. C씨는 항의가 들어온 이후 바닥에 매트를 깔고 푹신한 슬리퍼를 신는 등 소음을 줄이기 위해 노력했지만 층간소음을 완전히 해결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 접수된 실제 사연을 재구성한 사례입니다. 아파트 거주자 중 약 64%가 층간소음으로 갈등을 경험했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있을 정도로 공동주택에서 발생하는 층간소음은 이미 고질적인 사회 문제가 됐는데요. 특히 코로나19 이후 재택근무로 전환되거나 실내 생활을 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층간소음에 노출되는 시간도 그만큼 늘어나게 된 겁니다. 층간소음으로 생긴 갈등은 강력 범죄로까지 이어지고 있어 시급한 대책 마련이 필요한 상황. 국토교통부에서는 지난 2022년 공동주택 층간소음 개선 방안을 발표하고 층간소음 문제를 완화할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신축주택의 경우 그간 사전 인정제를 통해 층간소음 차단 성능을 관리해왔지만 앞으로는 시공 후 검사하는 사후 확인 제도를 함께 시행 중입니다. 사후 확인 결과를 공개해 우수 시공사와 사후 확인제 정착을 위한 LH 시범 단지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미 지어진 주택의 경우에는 층간소음 저감 매트를 설치, 시공하는 비용을 지원하고 있으니 대상자 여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층간소음 발생 시 분쟁이 원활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층간소음 관리위원회가 의무화됩니다. 또한 현재 분산된 민원 상담과 분쟁 조정에 대해 접근성을 높여나가기 위한 노력이 추진될 텐데요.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는 국민주거혁신실을 신설해 층간소음 개선에 나서는 한편 공공분양주택의 바닥 구조를 강화해 층간소음 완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27일 관계기관들이 모여 층간소음 정책협의체를 출범했습니다. 앞으로도 층간소음 해소를 위해 여러 분야에 대한 논의를 이어갈 텐데요. 쾌적한 주거 환경과 주택 품질에 대한 국민의 바람을 담아 안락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국토교통부가 되겠습니다.